인사.
미치겠다.
나도 손으로 만지고 싶다. <laughs> 발 말고 손으로 느껴보고 싶다.
뭐 얘 바뀌었어?
언니도 <laughs> 호동이 정수리 쓰다듬으러 갈 거거든?
너 호동이 정수리 쓰다듬으러 간대. 아휴, 오죽하면 남의 집 정수리를 만지러 가냐고. 개보름. 너만 허리케 한 번씩 허락해줬어도 큰언니가 원정은 안 갔다고. 호동아, 보고 싶다.
나도 호동이 보고 싶어.
<laughs>
호동이 정수리 만지러 간다.
여러분, 저희는 지금 호동이네 집에 가고 있습니다.
아니, 내가 최근에 보름이를 손으로 못 만지고 발로만 만졌더니 금단 증상이 생겼어.
응. 어.
그래서 만질 수 있는 포숏을 찾아. <laughs>
우리는 누구? 정수리 원정대!
정수리 2!
<laughs> 시즌 2!
어떡해, 너무 좋아.
아, 귀여워.
아니, 우리 구독자님 댓글이 큰언니도 드렸나요? 근데 내가 어머, 큰언니를 안 드린 거야.
호동아, 호동아, 언니 냄새 맡아, 호동아. 아, 귀여워. 호동이 잘 있었다? 호동이 잘 있었다? 응, 그래, 호동이. 간식 먹을까? 응? 호동아, 우리 간식 먹을까? 아, 귀여워.
했는데 짜자잔.
우와, 맛있겠다.
우와.
일단 이거는 이제 좀 상큼상큼하게 먹을 수 있는 싼다. 야!
우와. 진짜 맛있어. 그때 인사해준 거 대박이었는데. 호동아, 여기다가.
호동이. 옳지.
와, 진짜 대박이다.
옳지.
어이?
옳지.
어머, 어머, 어머.
아이,
일단 비교. 얘는 여기 등 줄기 만져주는 거 되게 좋아.
언니, 뒷모습이 보름이랑 다 똑같거든?
응.
그러니까 뒤에 만지면서 이게 보름이다, 보름이다 생각하고 한번 만져봐. 진짜 똑같아.
<laughs> 그치, 부드럽죠?
응.
<laughs>
응, 동이, 아, 해. 아이고, 예뻐.
<laughs> 동이.
아이고, 예뻐. 뭐 먹었어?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
홍아, 기다려. 먹어.
와, 진짜 천재야.
아, 얘 돌아 보여줬나, 내가?
동아, 돌아.
진짜 대박이지.
돌아.
진짜 대박이지.
아이, 잘했어. 이쁨 받고 싶은 거야.
어이구 그랬죠.
결혼해. 어머, 웬일이야, 진짜.
어이구 그랬죠.
진짜.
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이쁘다.
한풀이 하고 있습니다, 큰언니가.
아이고 이뻐.
보름, 보름. 언니가 뭐 갖고 왔는지 봐봐. 이것 봐라, 보름아. 이거 돌구이님이 이거 보름이 쓰라고 사주셨어. 내가 꺼내봐 줄게. 이거 완전 보름이 좋아하는 재질인데. 아이, 좋아. 보름이 혼자 잘 기다렸어. 아이, 착해. 보름이 왜 이렇게 예뻐? 응? 보름아. 보름아. 아이고, 예뻐. 다리 길어가지고.
개보름, 너 이거 봐봐. 난 이제 너의 정수리를 만지지 않아도 되지롱.
며칠간 <laughs>
며칠간 갈진 모르겠지만 지금은 안 만지겠어.
충족이 되셨나요?
충족이 됐죠?
너 어떡할래? 너 세상에 고등어가 너만 있는 게 아니야. 너 어떡할 거야?
호동이 정수리 완전히 훔치고 왔다고 언니가.
완전 훔치고 왔다고. 너 영상 봤어? 이 영상 한번 보여줘, 언니. 이제 정신 차리게.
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이거 보여?
아, 진짜 같은 고등어 다른 정수리네.
이거 보여? 어, 이거 호동이 정수리? 보여, 보여?
<laughs> 외면. 우리 박스에 왜 저래? <laughs>
개보름.
셀프 쓰담이야 지금? 아니면 뭐 박스보다 큰언니 손이 낫다는 거야? 아니, 큰언니 손보다 박스가 더 낫다는 거야 지금? 큰언니가 해줄 수 있는데 그거? 정수리?
언니 한번 보더니 캐틀 타러 간다. 인사. 어이구, 잘했어. 큰언니도 가서 한번 해줘.
난 필요 없어.
<laughs> 필요 없대, 보름아.
사실은 거짓말이야. 만지고 싶어. 눈앞에 있지만 만질 수 없는 이 기분. 다른 사람들은 알까? 개보름 언니 간다. 개보름?
꼬리로 대답해.
개보름.
삐졌어? 삐졌네.
언니 진짜 간다.
조심히 가, 언니. 보름아, 오늘 좀 뭔가 이상하지? 이미 갔어. 돌아와. 돌아와, 보름이. <laughs> 다음에는 있을 때 잘하세요. 보름아, 기분이가 별로야? 왜 안 나와? 울어? 보름이 너 울어? 다음에 오면 큰언니 잘해주면 돼. 알았지? 인사도 잘해주고.